안녕하세요. 영어독해종결자 4권 38번 지문 오늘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빈칸 문제예요. 근데 빈칸이 글의 중간 부분에 나와 있죠. 이런 경우는 여러분 보통 답의 근거가 되는 부분이 빈칸 뒷부분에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앞부분에는 보통 우리가 조금 알아듣기 힘든 추상적인 내용들이 많이 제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부분을 해석을 했다면 다행이지만 해석을 못했다고 해서 너무 쫄 필요는 없으시고, 자, 이 빈칸 뒷부분에서 답의 근거를 캐치해 내셔야 돼요. 자, 이 경우에는 우리가 먼저 힌트를 보고 들어갈게요. 자, 지금 빈칸 뒤에 이어지는 부분을 보면은 Much research is carried out in secret in industry and in government war departments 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빈칸이 포함된 문장들을 보면은 blank is contrary to the best interest and spirit of science. 이 blank 빈칸 안에 들어가는 것이요. 과학의 최고의 이익과 정신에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과학의 발전과 과학의 어떤 spirit 아니면 interest에 안 좋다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지금 밑에 형광펜 친 부분을 보면은요. 대부분의 연구가 수행이 되는데 in secret, 비밀스럽게 수행이 된대요. In industry and in government war departments. 뭐 산업이라던가 뭐 어떤 정부의 전쟁 부서들에서. 자, this seems to be inevitable in the world as it is today, but it is nevertheless wrong in principle. 그리고 이것이 굉장히 원칙적으로 잘못됐다라는 게 글쓴이의 주장이네요. 자, 그러면은 secret하게 가면 안 된다라는 얘기잖아요. 자, 그러면 정답이 secrecy가 되는 거죠. Secrecy라는 게 비밀성인데 이 비밀로 이제 뭔가를 진행을 하는 것이 과학의 발전에는 굉장히 안 좋다라는 말을 하는 글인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본문을 모두 세세하게 한 문장 한 문장 다 볼 것이기 때문에 근데 좀 더 정확하게 알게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빈칸이 중간에 있는 문제의 경우에는 빈칸 이후 부분에서 답의 힌트가 되는 부분을 많이 찾으실 수 있습니다. 본문 들어가 볼게요. Hardly any discovery is possible without making use of knowledge gained by others. 자, hardly는요, 여러분 부정어예요. 거의 뭐뭐 할 수 없다. 자, 거의 그 어떤 발견도요, is possible, 가능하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뭐 하지 않으면, 자, 이중 부정이네요. 자, A 하지 않으면 B 할 수 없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A 해야 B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making use of knowledge 해야 any discovery가 possible 해진다는 얘기예요. 자, 뭘 이용해야 돼요? Gained by others. 타인에 의해 얻어진 지식을 우리가 이용해야만 새로운 발견을 해낼 수 있대요.
The vast store of scientific knowledge which is today available could never have been built up if scientists did not pool their contributions. 자, 굉장히 막대한 저장고입니다. Store, 저장되어 있는 양이에요. 과학적 지식의 이 저장고가 오늘날 이용 가능한 이런 애들인데요. 이것이 could never have been built up. 결코 지어질 수 없었을 거예요. 만약 과학자들이 did not pool their contributions, 그들의 어떤 과학에 대한 기여들을 이렇게 공적으로 다 이렇게 뭔가 풀장에 쏟아놓듯 이렇게 다 한데 모아놓지 않았더라면 과학적인 진보나 지금까지의 어떤 발견이 불가능했을 거라는 거죠. The publication of experimental results and observations so that they are available to others and open to criticism is one of the fundamental principles on which modern science is based. 자, 출판입니다. 뭘 출판했냐면요. 실험의 결과들과 관찰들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를 왜 출판하냐? 그것들이 타인들에게 이용 가능해지고 비판에 열려 있을 수 있도록 이것들을 출판하는 것이 주어고요. Is가 동사입니다. 이러한 것들의 출판은요. One of the fundamental principles. 가장 근본적인 원칙 중 하나래요. 근데 그 원칙이 뭐냐면은 현대 과학이 기초하고 있는 그런 근간이래요. 자, 그러니까 이 말은 쉽게 하면 현대 과학은 출판 없이는 존재할 수 없었다는 거죠. 이 과학자들이 자신들의 연구 결과들을 서로 공개하고 출판하는 일이 없었으면은 지금까지 못 왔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앞부분 지금 읽으면서 느끼셨겠지만 문장이 쓰여져 있는 방식이 쉽지 않아요. 굉장히 수사적인 문장들이 많이 쓰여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읽고 응? 뭔 소리지? 싶은 그런 문장들이 되게 많아요. 자, 근데 쪼실 필요 없어요. 앞부분이 해석이 제대로 안 됐다 해도 이 빈칸 뒷부분을 잘 해석하시면 답을 충분히 찾으실 수 있어요. 자, blank가 나오죠. Blank is contrary to the best interest and spirit of science. 자, 이 빈칸에 들어갈 놈은요, 반대가 되는 놈입니다. 어디에? 과학의 최고의 어떤 이익과 과학의 정신에 반대가 되는 놈이에요. 자, 그럼 안 좋은 게 들어가야 되겠죠. 네모칸에는. 자, 이 빈칸에 들어가는 이것은요, prevents the individual from contributing to further progress. 자, 개인들이 기여하는 것을 막습니다. 개인들이 더 나아간 진보에 기여하는 걸 막아요. It usually means that he or his employer is trying to exploit for their own gain some advance made by building on the knowledge which others have freely given. 자, 그리고 이것은 일반적으로 의미합니다. That 이하를 의미해요. 그 혹은 그녀의 고용주가 지금 착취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들 자신의 이득을.
Their own gain, some advance. 자, 이것들을요, exploit, 착취하려고 한다라는 걸 의미한대요. 자, 그리고 some advance made by building on the knowledge which others have freely given. 근데 자기들이 한 이 발견들이요, 굉장히 made by, 만들어진 건데 building on the knowledge, 또 다른 지식에 기초함으로써 그들이 발견을 만들 수 있었는데요. 이 지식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유롭게 이제 뿌린 거예요. 그냥 모두 공평하게 쓰세요. 이 지식을 나만 알지 않고 여러분도 다 아세요. 이렇게 출판해서. 자, 타인이 공유한 그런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세워진 그 발견인데 이 발견들을 자기만 이용하려고 한다라는 얘기죠. 자, much research is carried out in secret. 답에 굉장한 힌트가 되는 부분이죠. 자, 대부분의 많은 연구들이요, 요새는 비밀로 수행이 됩니다. 뭐 산업 분야에서 그리고 정부들의 어떤 전쟁 부서에서 이렇게 비밀로 많이 실험이 진행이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비밀로 진행이 되는 것이 seems to be inevitable in the world as it is today, but it is nevertheless wrong in principle. 이것이 굉장히 불가피해 보이기는 한데요. 오늘날의 세상의 어떤 환경 조건을 따져보면은. 자, 그러나 이것은 이게 뭐예요? 비밀로 진행하는 거죠. 비밀 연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나빠요. 원칙적으로. 왜냐? 이상적으로 따져봤을 때 freedom to publish, 출판의 자유는요, should be a basic right. 무엇이 되어야 하냐면은 기본적인 권리가 되어야 하거든요. 모든 연구 workers, 연구자들에게 있어서 출판의 권리. 그러니까 여기서 publish가 생뚱맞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거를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자, 세상에 알리는 거. 그런 식으로 이 출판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자, 근데 이거와 반대되는 개념이 뭐예요? 비밀이죠. 비밀로 연구를 진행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빈칸에는 secrecy가 contrary, 반대된다. 어디에? 과학의 정신과 과학의 어떤 과학이 더 좋게 발전하는 데 있어서 반대가 된다라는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죠. 비밀 연구가 안 좋다라는 얘기니까. 자, 그러니까 이것에 반대가 되는 개념이 이 글에서는 publication인 거예요. 공적으로 알리는 거죠. 출판하고. 여러분, 뭐 이런 법칙이 있대요 라고 알려주는 거. 그거의 반대가 secrecy라서 빈칸에 들어가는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